안녕하세요. 타로마스터 보름달입니다. 드디어 새해가 밝았습니다. 여러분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좋은 기운 받아가시라고 이천십구 년 금전운과 함께 시작하겠습니다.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앞으로 영상을 만드는데 더 힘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셔플 해보겠습니다. 자, 셔플을 모두 마쳤습니다. 오라클 카드의 수호천사가 여러분들에게 가져다줄 일월, 이월, 삼월 총 삼 개월 동안의 금전운을 마음속으로 상상하시면서 이 번, 영 번, 일 번, 구 번 이렇게 네 가지의 번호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카드의 번호를 선택해 주세요. 선택이 좀 늦어지실 것 같으면 정지 버튼 누르시고 천천히 생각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첫 번째로 이 번 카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이 번을 뽑으신 분들은 어떤 계획이나 자신이 하고자 하는 일에 대한 목표가 좀 정해지신 모습들로 보여져요. 그래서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열심히 지금 저축을 하고 계시거나 또는 열심히 돈을 모으고 계시고 투잡을 하시면서 좀 돈을 모으시는 어, 그런 모습들로도 보여지고 있고요. 자신이 하고자 하는 일에 대한 어떤 목표가 있으시다면 그것들이 삼월 달이나 한 봄쯤에 이루어질 가능성이 있어요. 좋은 결과가 또는 좋은 결실이 나타나서 자신이 꾸준히 해왔던 어떤 일에 대해서 보상을 받고 또 그 보상에 의해서 조금 여유 있는 시간을 가지시기도 하고 또는 새로운 일을 준비하고자 하셨다면 어, 그렇게 이루어질 모습들로 보여지고 있어요. 마음속으로 생각을 하고 계셨던 그 모습들이 이제 눈앞에 결실로 나타난다 라고 보여지고 있고, 조금 많이 그동안 준비를 해오셨거나 시간이 좀 오래 걸리셨던 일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이천십팔 년까지는 아무래도 좀 눈에 드러나지 않는 그 상황 때문에 풀이 죽어 계셨거나 또 희망과 열정이 다소 꺾여 있는 모습이었는데 이천십구 년에 들어서면서 좀 발동이 걸릴 것 같아요. 조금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휴식기나 정체기가 풀리면서 조금 바쁘게 움직일 수 있다. 금전적으로 좀 좋은 일들이 일어날 수 있다. 계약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삼월 달에 어, 계약 성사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있고, 어, 원하는 유리한 조건으로 뭐 계약을 진행하실 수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고, 뭐 이동이나 이사나 뭐 이런 쪽을 생각하신다면 삼월 달쯤에 준비를 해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계약 같은 경우에도 이월 하반기나 삼월 달쯤에는 자신에게 유리한 어, 상황으로 좀 계약을 성사시킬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. 그 전까지는 조금 자신이 계약 조건을 좀 더 면밀히 알아본다든지 어, 어떤 방향에 대한 구체적인 어, 것들을 좀 생각을 하신다거나 좀 그렇게 준비를 탄탄하게 해 놓으시는 게 좋을 걸로 보여지시고, 이 번을 뽑으신 분들은 좀 전체적으로 신중하신 성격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어떤 계획에 의해서 차근차근 하나씩 쌓아 나가면서 성실하게 좀 임하시는 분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, 사업이나 학업이나 그런 쪽에서는 창의적이거나 좀 창조성 그런 것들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쪽의 일을 생각하고 계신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, 조금 멀리 바라보는 안목이 있으신 분들 같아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이 번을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금전운에서 어떠한 난관이나 그런 것들은 좀 없어 보이고, 내가 하고자 하고 의지가 있으시다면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좀 꾸준히 가시면서 결국에는 내가 원하는 것을 어, 얻어낼 수 있다, 쟁취할 수 있다, 그 목표에 가까이 다가갈 수 있다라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. 자, 그럼 제가 조언 카드를 한번 살펴볼게요. 이 이 번을 뽑으신 분들은 조금 돈을 허투루 쓰시는 분들 같지는 않아서 어, 이렇게 막 충동적인 소비가 있거나 그러실 것 같지는 않고, 정말 자신에게 필요한 것을 좀 뭐 구입을 하신다든지 조금 더 고민하고 신중하면서 금액을 조금씩 따져보면서 자신에게 좀 이익으로 다가올 수 있는 그런 조건에서 물건을 사시거나 뭐 또는 뭐 집을 사시거나 좀 그러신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은 좀 금전적인 감각이 있으신 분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, 자신이 하고자 하는 그 방향만 보고 쭉 밀고 나가시면 어, 좋은 결과는 역시나 있다고 하고요. 또 주변에서 좀 나의 이런 성실함이나 그런 것들을 보고 아, 내가 좀 돈이 있겠지라고 생각을 해서 좀 돈을 빌려달라거나 주변에서 조금 이렇게 뭐 그런 상황들을 한번 떠본다거나 뭐 그럴 수 있는 상황도 보이기는 하는데, 그런 것들에 너무 어, 자신의 것을 모두 보여주지 마시고요. 좀 있어도 없는 척, 아니면은 제가 모아놓은 돈이 있어도 돈이 있다라는 어, 티를 좀 안 내셨으면 좋겠고, 만약에 돈이 없으시다 해도 자신이 이렇게 이렇게 좀 돈을 모을 거야 라는 계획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좀 주변 사람들에게 말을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자신의 사생활을 조금 보호하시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금전운으로 봤으니까 금전이 자신의 사생활이 되는 거겠죠. 그러니까 그것을 어, 다른 분들과 공유하시는 것을 좀 주의하시고, 그러니까 자신이 지금 현재 처해 있는 상황에서의 뭐 영역을 좀 더 확장을 하거나 뭐 사업을 확장을 하거나 좀 집을 뭐 확장해서 이사를 간다던가 뭐 그런 것들은 어 이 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에게 좀 열정적인 삶을 살 수 있는 원동력이 어 된다고 해요. 그래서 그런 확장을 하고자 하는 욕구라든지 그런 것을 좀 가지시는 것도 어 금전운에서는 좋은 걸로 나타나고 있어요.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우선 투자나 그런 것들은 조금 조심하시고 꾸준히 저축을 통해서 좀 돈을 모으시거나 그러셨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투기적인 부분에서 봤을 때에는 아직 준비가 덜 되어 있다. 그리고 투자를 하신다고 하면 어, 자신이 생각했던 것보다 성과가 빠르게 나지 않고 조금 delay 되거나 오래 걸릴 수 있다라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 번 카드의 금전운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두 번째로 영 번 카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영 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우선 어, 선 카드가 나왔고요. 그 다음에 Six of Wands, Spears라고 여기는 되어 있는데, 자, 우선 이천십구 년도 들어서시면서 이 영 번을 뽑으셨던 분들은 어, 자신이 그동안 공을 들이고 진행해 오셨던 일에 대해서 뭐 성과가 좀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시기로 보여져요. 예를 들면 승진이라든지 자신이 뭐 투자했던 것들에 좀 이익적인 부분이 좀 발생을 했다거나 그렇게 해서 어, 좀 어느 정도의 뭐 금전적인 수입이 좀 생기셨, 생기실 걸로 보여지고 있고, 또는 좀 이천십팔 년도에 좀 그런 상황들이 생기셨던 분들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이 수익의 좀 발생을 통해서 앞으로 자신이 나아가고자 하는 좀 방향에 대한 좀 목표가 또 설정이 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예를 들면 뭐 사업을 하시는 분이라든지 뭐 그런 분들께서는 또 다른 계약이나 뭐 어떤 사업적인 확장을 위해서 좀 생각을 많이 하시는 그런 모습도 보여지고 있고, 뭐 투자를 하시는 분이시라면 뭐 또 다른 투자를 통해서 좀 수익 발생을 꾀하시는 부분도 보여지고 있습니다. 이월 달에는 좀, 어, 내가 듣기에 좀 괜찮은 그런 계약이 들어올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. 어, 새롭게 발생하는 그 수익을 좀 다른 사람들과 많이 좀 나누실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보여져요. 그래서 좀 생각하지 못한 금전적인 좀 지출이 발생할 수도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고, 그 내가 벌어들인 금액을 주변 사람들에게 좀 많이 노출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. 그래서 좀 숨길 수는 없기 때문에 사람들과 좀 나누면서 돈을 쓰실, 어, 그런 모습들도 좀 보여지고 있고, 그러니까 이월 달에 가진 이 어떠한 자신의 비즈니스 확장 또는 금전과 관련된 좀 좋은 방향으로의 계약, 이것들이 이제 좀 이어져서 삼월 달에는 내가 좀 기세등등해진다고 해야 할까요? 어깨에 좀 힘이 잔뜩 들어갈 수 있다. 나잖아, 나야. 약간 이런 느낌처럼 좀 자신을 과시하게 되고 좀 자만하는 부분들도 있는 걸로 보여지고 있어요. 체면치레를 위한 좀 충동적인 지출은 자제하셔야 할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. 주변에 좀 사람들이 많이 따르시는 분 같아요. 이 영 번을 뽑으신 분들은 좀 리더십이 있으시거나 좀 머리가 좀 좋으셔서 좋은 아이디어를 좀 많이 가지고 계시거나 뭐 그렇게 해서 일적으로 좀 돈을 버시는 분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, 약간 횡재나 뭐 로또 뭐 이런 부분과는 조금 거리가 좀 있어 보여요. 그래서 이 삼월 달에 절제 카드가 나왔어요. 좀 금전적인 소비를 좀 줄이시고 그 이후에 또 뭐 어려움이 생길 수도 있고 또 사업하면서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은 정말 예상치 못한 곳에서 나타나기 때문에 그 일들이 뭐 안 생길 수도 있지만 미리 대비를 하시면서 좀 저축을 하시던가 아니면 좀 돈을 이렇게 어 자금이 쉽게 빠져나갈 수 없는 곳에 좀 이렇게 묶어두시던가 하시는 게 좋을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. 쉽게 말하면 사람들이 또 돈 냄새는 잘 맡잖아요. 그래서 어 내가 좀 여유가 있다, 내가 좀 돈이 있다라고 한다면 주위에 어 사람들이 좀 많이 몰리기 때문에 어 그런 것들을 조금 유념하셔서 음 금전 관리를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이 영 번을 뽑으신 분들은 좀 자신이 목표하고자 하는, 뭐 이루고자 하는 그런 것들이 있다면 너무 오랫동안 막 신중하게 생각하시면서 좀 진행을 하시는 분들 같지는 않고요. 아, 이거다 싶은 생각이 드신다면 그냥 바로 추진을 하시는 것 같아요. 좀 그런 모습 때문에 음, 좀 공격적인 투자 성향이라든지 좀 그런 것들이 보일 수 있어요. 또 근데 그런 부분에서 어 제가 봤을 때는 또 결과도 좀 좋으신 분들이 많은 것 같고요. 만약에 사업을 하시는 분이 아니라서 내가 뭐 비즈니스적인 것에 수입이 들어올 수 있는 게 아니다라고 하신다면 어떠한 자신만의 목표를 설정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돈을 좀 모을 수 있게끔 미래에 대한 준비를 좀 하셔야 하기 때문에 동기부여가 될 수 있는 어떤 목표가 있어야 좀 돈을 모으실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, 가볍게 새어나갈 수 있는 돈이 나중에 이렇게 뭐 한 달 뒤에 정산을 해보면 어, 돈이 왜 이렇게 많이 새나갔지? 야, 이 불필요한 걸 이렇게 많이 써버렸네? 그냥 싸다고 해서 막 사다가 보니까 이게 어느 순간 좀 목돈식으로 느껴지고 좀 후회가 된다. 뭐 그런 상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음, 지출에도 좀 꼼꼼히 어, 하셔서 뭐 출력대장 뭐 그런 어, 지출을 이렇게 좀 따로 메모를 하시면서 좀 관리를 어, 눈, 눈으로 볼 수 있게끔 좀 관리를 하시는 게 좋다라고 보여지고 있고, 근데 영 번 카드 뽑으신 분을 봤을 때는 제가 금전적으로도 나쁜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. 현재.
그래서 이 상황을 좀 잘 유지해 나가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, 우선은 제가 조언 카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어, 주변에서 좀 따끔한 조언이라든지 충고를 해주는 그런 사람들과 좀 가깝게 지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나의 주변에 좀 사람들이 많이 몰릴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음, 나에게 좀 달콤한 말을 하면서 사람들 만날 때 지출을 좀 많이 해야 하는 상황들이 좀 생길 수 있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주변에서 좀 이렇게 알뜰살뜰하게 좀 금전 관리를 하는 그런 분들과 좀 어울리실 필요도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 이 완즈 성향을 좀 가지신 분들이 조금 충동적으로 좀 돈을 쓰시거나 그런 분들이 좀 있으세요. 그래서 좀 금전 관리 부분에서 조금 미약하지 않나. 그러니까 돈을 열심히 일을 하는 사람들이니까 돈을 좀 잘 벌겠죠. 근데 버는 것보다 사실 관리하는 능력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관리하는 쪽에 어, 능력이 있는 그런 사람들을 좀 만나서 어떻게 좀 돈을 아껴 쓰고, 어, 좀 내가 돈을 모을 수 있는지, 어, 그런 이야기들을 좀 들어보시고, 아니면 옆에서 행동하는 걸 좀 지켜보신다든지 그렇게 해서 좀 배워 나가셨으면 좋겠어요. 자, 그럼 영 번 카드의, 어, 리딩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세 번째로 일 번 카드 뽑으신 분들의 금전운을 살펴보겠습니다. 일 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께서는 조금 돈을 벌어들인 만큼 나갈 일이 좀 많으시거나 돈 쓸 일이 좀 많으시거나 뭐 대출을 받으셨다면 대출금 상환을 하고 백만 원을 벌면 백만 원이 다 나가는 그런 격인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어요. 좀 사람들에게 그렇다고 해서 사람들에게 또 인색하신 모습은 아니에요. 돈을 쓰는 것에 대해서 돈이야 또 벌면 되지 뭐 라는 생각으로 지출을 좀 하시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고요. 아, 그리고 뭐 사고 싶은 물건이 있을 경우에는 그냥 내가 그 가진 돈 안에서 그냥 뭐 물건을 사버리신다거나 그렇게 해서 좀, 어, 월급을 받기 전까지는 조금 빈곤한 상태로 좀 지내시기도 하는 그런 모습이신데, 좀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분이 되게 부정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지 않아서 그건 되게 다행인 걸로 보여지고 있어요. 음, <clears throat> 사람들에게 그리고 좀 나눠주고 퍼주고 그러는 걸 좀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 일월 달에는 나에게 들어오는 수입이, 어, 있다. 그런데 또 돈을 이렇게 잘 모을 수 있는 상황으로 보여지지는 않고요.
좀 자신을 위해서 쓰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들에게 돈을 빌려주게 되거나 또 그럴 수 있는 상황도 보여지고 있어요. 그러니까 어쨌든 돈 관리를 좀 잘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나에게 좀 여유가 많이 있는데 다른 사람을 챙겨주고 또 내가 뭐 쇼핑을 하거나 뭐 그런 것들은 상관이 없어요. 그래도 어 자신이 비축해 놓은 돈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충당을 할 수가 있는데 위기의 상황이 와도 돈을 구할 수가 없어요. 그렇게 모아놓은 돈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또 대출을 알아봐야 되는 상황이 생기고 좀 그런 악순환이 발생할 수 있, 있기 때문에 좀 미리 좀 멀리 보셔서 어, 좀 금전에 대한 감각을 좀 익히시는 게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. 일을 계속 했는데 모아놓은 돈 하나도 없고 내가 지금 뭐 하는 거지? 아, 정신 이제 차려야겠다. 이제 새해가 되면 정신을 좀 차려서 내가 저축도 하고 돈도 좀 아끼고 어, 그렇게 해야겠다라는 계획을 세우시는 모습으로 보여지는데, 음, 또 얼마 안 가서 작심삼일이라고 한, 한 달 정도는 이 마음이 갈 수 있는데 한 이월 달부터 또 넘어가면 에라 모르겠다. 아, 뭐 좋은 게 좋은 거지 뭐 라는 생각으로 첫 달에 가지셨던 그 계획에 대한 초심을 좀 잃어버리고 갈팡질팡 하시는 좀 그런 모습으로 보여지기도 해요. 좀 돈에 대해서 나중에는 이제 초월 상태가 돼서 돈에 대한 이 좀 개념이라던가 그런 것들이 좀 떨어질 수도 있고, 우선은 뭐 티끌모아 태산이라고 나에게 뭐 큰 목돈은 없지만 뭐 조금씩 조금씩 미리 쓰기 전에 월급을 받으시거나 하면 거기에서 뭐 단 십 퍼센트 뭐 오 퍼센트라도 이렇게 미리 떼놓으셔가지고 저축이나 뭐 장기 적금이라든지 좀 그런 거를 드셔서 목돈을 좀 만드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어, 그럼 조언 카드를 제가 한번 살펴볼게요. 조금 현명하고 영리하게 움직이시는 게 좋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금전에 대해서 이때까지 조금 불필요한 지출들이 좀 많으셨다면 정신을 이제 딱 차리시고 이천십구 년도부터는 좀 자신의 상황을 좀 검토해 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해요. 음, 자신에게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뭐 그 어떤 뭐 방법을 좀 찾으셔가지고 좀 돈을 모으셔야 나중에 일어날 수 있는 어떤 곤란한 상황들에 대해서 좀 대비를 하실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일 번 카드 뽑으신 분들 리딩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마지막으로 구 번 카드 뽑으신 분들, 자신이 일을 열심히 해서 좀 모아놓은 돈이 많거나 좀 그런 부분보다는 음, 자신의 주변의 좀 상황들이 좋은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고, 뭐 예를 들면 부모님이 그래도 조금, 어, 가지고 계신 돈, 어, 재산이 좀 있으셔서 내가 좀 편하게 지낼 수 있는 뭐 그런 여건들이 좀 되어 있다. 어, 그런, 어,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, 뭐 자수성가를 하는 타입이다 라고 보여지지는 않아요. 우선 가장 먼저 지금 조심하셔야 할 달은 삼월 달에는 좀 자칫 뭐 어떤 분쟁이나 다툼, 뭐 큰 사건이나 큰 사고는 아니지만, 어, 그런 좀 사람들과의 뭐 마찰, 또 운전을 하시는 분이라면 좀 경미한 정도의 사고, 뭐 이런 부분에 좀 휘말릴 수 있기 때문에 좀 주의를 하셔야 한다고 해요. 그래서 뭐 합의금을 줘야 한다든지 돈이 좀 나갈 수 있는 상황들이 어, 생길 걸로 보여지고 있어서 삼월 달에는 좀 주의를 하셔야 할 것 같고요. 어, 그로 인해서 조금 내 주머니가 이제 비어 있기 때문에 좀 빈곤한 상황으로 좀 자칫하다가는 이어질 수 있다. 이월 달에는 집안에 좋은 일이 있거나 좀 금전적인 좀 환경들이 좀 잘 잡혀 있다라고 보여져요. 그래서 음, 집안을 대표해서 계약을 하러 간다든지 좀 뭐 그럴 수 있는 상황들도 보여지고 있고요. 뭐 이사를 하신다고 해도 좀 계약을 할 때, 어, 이 구 번을 뽑으신 분들이 좀 나서서, 어, 하실 수 있다. 그렇지 않으면, 음, 돈 문제 때문에 다툼이 좀 생길 수 있는, 어, 그런 모습도 삼월 달에 보여지고 있어요. 또 금전운이다 보니까, 어, 금전과 관련된 어떠한 사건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항상 좀 주의를 하셨으면 좋겠고, 일월 달에는 어떠한 자신이 그동안 좀 나태했거나 좀 금전적인 부분에서 어떠한 뭐 좋은 소식이 있지 않았거나 이천십팔 년 동안에 뭐 정리되지 않았던 그런 일들이 있으시다면 해결이 이제 일월 달에 좀 된다라고 보여져요. 만약에 뭐 이사를 하시려고 집을 내놓으셨는데 뭐 이사가 안 돼요. 계약이 잘 안 돼가지고, 음, 이사를 못 가는 상황이 좀 있었다라고 한다면 일월 달에 이제 뭐 그 상황들을 좀 접고 계약이 이루어져서 이사를 가게 된다거나 뭐 그런 모습이 보여지기도 해요. 그 직장을 다니시는 그냥 회사원 분이시라면 이천십팔 년도에 좀 자신이 해왔던 일에 대해서 회의감이나 뭐 그런 것도 많이 느끼셨던 것 같고, 그래서 뭐 이직을 좀 생각하셨거나 뭐 그러셨다면 이월달 경에 좀 움직이실 수 있는 그런 모습들도 보여지고 있고, 구 번 뽑으신 분들이 우선 나만의 좀 자립심을 좀 키워서 금전적인 상황에서의 완전한 독립을 통해 보람을 좀 느끼시는 그런 계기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우선 조언 카드를 한번 살펴볼게요.
우선 뭔가 자신이 돈을 좀 벌면 하고 싶다라는 그런 일들이 있잖아요. 그런 것들에 대해서 너무 조급하게 마음을 먹고 어, 왜 안 모아질까라는 그런 좀 회의감이나 자책감 뭐 이런 것들을 좀 가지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어쨌든 좋은 결과는 그만큼의 좋은 과정이 있어야만 어, 이루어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어, 이런 분들은 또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시작이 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고, 어쨌든 구 번을 뽑, 어, 구 번을 뽑으신 분들이 어, 음, 좀 남들보다 좀 금전적인 환경들에서 좀 편안하게 좀 지내고 계셨다면 거기에 너무 안주하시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조금 더 자기 개발을 하시고, 이 구 번을 뽑으신 분들은 어떤 정보력이나 그런 부분들에서 좀 유리한 위치에 계신 걸로 보여지고 있어요. 그래서 하고자 하는 일이 있으시다면 그 목표를 끝까지 이렇게 쭉 밀고 진행해 나가신다면 분명히 좋은 성과가 나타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. 카드를 보면서 좀 또 느껴졌던 게, 삼월달이 되면은 조금 날씨가 풀리다 보니까 바깥 활동을 좀 많이 하고 좀 돌아다니시거나 뭐 그런 돈 쓸 일들이 좀 많으신, 어, 상황도 보여지고 있어서 어, 그런 쪽으로 인해서 좀 지출이 많이 발생할 수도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. 좀 과다한 지출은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좀 나, 내가 나중에 또 남들에게 좀 아쉬운 소리를 하거나 돈을 빌릴 수 있는 좀 그런 상황들도 생기기 때문에. 그런데 또 이 구 번을 뽑으신 분들이 자존심이 좀 강하세요. 그래서 남들에게 좀 아쉬운 말은 잘 못하시는, 어, 그런 분들로 보여지기도 하고, 그치만 또 돈을 빌리신다고 해도 그것 또한 또 내가 가지고 있는 마이너스적인, 어, 부분이니까 그런 일은 어쨌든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고, 어, 자신이 이제 월초에 뭐 계획하셨던 그런 일이 있으시다면 좀 침착하고 좀 꾸준하게 또 계획을 잘 이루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구 번 카드의 리딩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